해명을 주말 동안에 했다고 했는데 이 해명이 여전히 조금 아리송합니다.
이게 더 논란이 됐죠.
예.
왜냐하면은 일단은 국방위 차원에서 증인 채택을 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지만 결과론적으로 국감장을 예능장으로 만들 수 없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김제동 씨의 발언이 문제냐 아니냐를 떠나서 국감장에 김제동 씨를 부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제 김제동 씨 입장에서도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것들은 예능 프로에 나와서 했던 발언, 사성장군이 있는 행사장에 가서 행사장 사성장군의 부인을 아주머니라고 불렀다가 13일이나 영창을 갔다라는 그 발언이 진인지 아닌지에 대한 것들을 해명해 줄 필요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해명이 아니라 약간 어찌 보면은 이게 사건의 본질을 희석시키는 것처럼 제가 근무한 사단에서는 군기교육대는 영창이라고도 합니다라고 발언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내용만 듣게 되면 일단은 제가 그냥 스스로 상상하기에는 영창을 갔다 오진 않았지만 군기교육대라고 부르는 장면들을 갔다 왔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관객들, 시청자들, 국민들의 상상에 맡기지 말고 본인이 명확하게 해명해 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본질은 영창에 갔는지 군기교육대에 갔다 왔는지가 아니라 제일 첫 번째 해명해야 될 거는 과연 사성장군이 행사하는 그런 회식 장소에서 사회를 받는가, 그 사회 자리에서 사성장군의 부인에게 아주머니로 불렀는가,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본인이 불이익이나 피해를 받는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명확히 해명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아직까지 해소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그래서 군기교육대를 영창이라고 부르고 영창을 군기교육대라고 다른 거거든요. 그 두 가지는.
예, 분명하게 다른데 사실은 이제 김제동 씨가 군대에 복무를 했을 그 시점, 그러니까 지금 김제동 씨 나이가 42살이니까 한 21, 2살에 갔다라고 하면 아마 한 95년도, 96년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실은 그때는 군 인사법, 그 일반 사병에 대한 어떤 징계 절차나 이러한 것들이 정비가 제대로 되질 않았습니다. 군 인사법에서 이제 영창 입창 제도라는 것을 규정을 하고 군 징계령이라는 하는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징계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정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90년대 초중반만 해도 이 사병에 대한 이 징계나 입창 이런 부분이 불분명하게 해서 군기교육대에 입소하는 그런 자들도 사실은 미결수가 입소하는 영창이나 이런 데에 혼동돼서 입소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김제동 씨의 어떤 이런 이야기가 완전히 타당성 없는 이야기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예. 근데 본인은 알 겁니다. 아마 본인은.
예, 그렇죠. 본인은 알고.
예.
그다음에 이제 쟁점은 과연 이제 김제동 씨가 영창을 실제로 갔느냐 안 갔느냐가 본질적인 쟁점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김제동 씨가 한 이야기 이 자체가 어디 보도 프로그램이나 이런 어떤 방송 뉴스에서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뉴스 오락 프로그램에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렇죠. 김제동 씨 말처럼 웃자고 한 얘기였단 말이에요.
웃자고 한 이야기인데 지금 죽자고 지금 달려들었는데 사실은 국정감사라고 하는 것은 국정 전반, 뭐 행정 사법과 관련된 어떤 이런 거를 다루자는 이야기지 어떤 개인이 어떤 방송에서 사적인 이야기를 한 자기 경험 사담 아닙니까?
예.
그런 걸 가지고 국정의 어떤 뭔가를 삼아가지고 국정감사를 해서 증인을 불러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코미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니, 애초에 웃자고 한 얘기를 죽자고 달렸다.
예. <laughs>
그 얘기 그냥 그걸로 밀고 갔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해요, 사실.
그게 이제 김제동 씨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얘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개별 개그맨 이게 떠나서 김제동 씨는 이미 소셜테이너 혹은 폴리테이너의 반열에 들어섰는데 불과 얼마 전에 사드 배치 가지고 대한민국 이 국방에서 첨예한 논쟁이 일었을 때 사드 배치 반대 촛불 집회를 경북 성주에 있었습니다.
예.
그 당시에 김제동 씨가 찾아갔었죠.
예.
거기에서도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본인이 사드 배치 반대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대안 있으면 답을 달라라고 얘기하니까 제가 답을 드리죠. 답은 외교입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에 관계자들 만나서 하면 뭐라 그러는지 압니까? 전문대 나온 놈이 뭘 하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전문대 나온 나도 한다, XX야. 이런 식의 발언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도 과연 진짜 진심으로 여기에 대한 답을 외교가 답이다라고 얘기를 했는 것인가에 대해서 사실관계 밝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김제동 씨 이와 같은 발언들은 단순하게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혼란의 소지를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을 웃음에 대한 요소와 사실에 대한 요소를 섞어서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 지난번 예능 프로에 나왔던 사성장군에 관한 이야기도 이거를 단순하게 내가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 라고 얘기했다면 웃자고 할 수 있는 얘기지만 나의 경험담이라고 확실히 기정사실을 전제를 깔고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은 많은 시청자들이 당연히 아, 사성장군을 농락해갖고서는 영창이 갔구나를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예. 예.
대한민국 군 사회에 대한 신뢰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라도 김제동 씨가 반드시 사실관계를 좀 해명해 줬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예. 김남국 변호사님 얘기 마지막으로.
예, 근데 사실은 이러한 어떤 정치적인 어떤 정치인들의 공격이 사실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김제동 씨의 이 발언이 사실은 2008년도에도 있었고 지난해에도 있었고 사실은 종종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갑자기 이 문제를 가지고 올해 문제를 삼는 이유는 아마도 이런 어떤 성주나 이런 데서의 사드 배치에 반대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새누리당의 불편한 심기를 바로 드러낸 것이 아닌가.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국정감사가 사실은 그런 장소가 아니지 않습니까? 개인이 어떤 이런 한 발언, 과거의 한 발언을 가지고 뭔가 국가의 어떤 안보에 어떤 반대를 했다라는 그런 이유로 정치인들이 일반 개개인 국민들을 공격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웃자고 한 얘기였단 말이에요.
웃자고 한 이야기인데 지금 죽자고 지금 달려들었는데 사실은 국정감사라고 하는 것은 국정 전반, 뭐 행정 사법과 관련된 어떤 이런 거를 다루자는 이야기지 어떤 개인이 어떤 방송에서 사적인 이야기를 한 자기 경험 사담 아닙니까?
예.
그런 걸 가지고 국정의 어떤 뭔가를 삼아가지고 국정감사를 해서 증인을 불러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코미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니, 애초에 웃자고 한 얘기를 죽자고 달렸다.
예. <laughs>
그 얘기 그냥 그걸로 밀고 갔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해요, 사실.
그게 이제 김제동 씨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얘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개별 개그맨 이게 떠나서 김제동 씨는 이미 소셜테이너 혹은 폴리테이너의 반열에 들어섰는데 불과 얼마 전에 사드 배치 가지고 대한민국 이 국방에서 첨예한 논쟁이 일었을 때 사드 배치 반대 촛불 집회를 경북 성주에 있었습니다.
예.
그 당시에 김제동 씨가 찾아갔었죠.
예.
거기에서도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본인이 사드 배치 반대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대안 있으면 답을 달라.
해명을 주말 동안에 했다고 했는데 이 해명이 여전히 조금 아리송합니다.
이게 더 논란이 됐죠.
예.
왜냐하면은 일단은 국방위 차원에서 증인 채택을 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지만 결과론적으로 국감장을 예능장으로 만들 수 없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김제동 씨의 발언이 문제냐 아니냐를 떠나서 국감장에 김제동 씨를 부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제 김제동 씨 입장에서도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것들은 예능 프로에 나와서 했던 발언, 사성장군이 있는 행사장에 가서 행사장 사성장군의 부인을 아주머니라고 불렀다가 13일이나 영창을 갔다라는 그 발언이 진인지 아닌지에 대한 것들을 해명해 줄 필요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해명이 아니라 약간 어찌 보면은 이게 사건의 본질을 희석시키는 것처럼 제가 근무한 사단에서는 군기교육대는 영창이라고도 합니다라고 발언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내용만 듣게 되면 일단은 제가 그냥 스스로 상상하기에는 영창을 갔다 오진 않았지만 군기교육대라고
절차나 이러한 것들이 정비가 제대로 되질 않았습니다. 군 인사법에서 이제 영창 입창 제도라는 것을 규정을 하고 군 징계령이라는 하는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징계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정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90년대 초중반만 해도 이 사병에 대한 이 징계나 입창 이런 부분이 불분명하게서 군기교육대에 입소하는 그런 자들도 사실은 미결수가 입소하는 영창이나 이런 데에 혼동돼서 입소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김제동 씨의 어떤 이런 이야기가 완전히 타당성 없는 이야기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예. 근데 본인은 알 겁니다, 아마 본인은.
예, 그렇죠. 본인은 알고.
예.
그다음에 이제 쟁점은 과연 이제 김제동 씨가 영창을 실제로 갔느냐 안 갔느냐가 본질적인 쟁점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김제동 씨가 한 이야기 이 자체가 어디 보도 프로그램이나 이런 어떤 방송, 뉴스에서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뉴스 오락 프로그램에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렇죠. 김제동 씨 말처럼
부르는 장면들을 갔다 왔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관객들, 시청자들, 국민들의 상상에 맡기지 말고 본인이 명확하게 해명해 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본질은 영창에 갔는지 군기교육대에 갔다 왔는지가 아니라 제일 첫 번째 해명해야 될 거는 과연 사성장군이 행사하는 그런 회식 장소에서 사회를 받는가, 그 사회 자리에서 사성장군의 부인에게 아주머니로 불렀는가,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본인이 불이익이나 피해를 받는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명확히 해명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아직까지 해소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그래서 군기교육대를 영창이라고 부르고 영창을 군기교육대라고 다른 거거든요, 그 두 가지는.
예, 분명하게 다른데 사실은 이제 김제동 씨가 군대에 복무를 했을 그 시점, 그러니까 지금 김제동 씨 나이가 42살이니까 한 21, 2살에 갔다라고 하면 아마 한 95년도, 96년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실은 그때는 군 인사법, 그 일반 사병에 대한 어떤
라고 얘기하니까 제가 답을 드리죠. 답은 외교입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관계자들 만나서 하면 뭐라 그러는지 압니까? 전문대 나온 놈이 뭘 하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전문대 나온 나도 한다, XX야. 이런 식의 발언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도 과연 진짜 진심으로 여기에 대한 답을 외교가 답이다라고 얘기를 했는 것인가에 대해서 사실관계 밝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김제동 씨 이와 같은 발언들은 단순하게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혼란의 소지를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을 웃음에 대한 요소와 사실에 대한 요소를 섞어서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 지난번 예능 프로에 나왔던 사성장군에 관한 이야기도 이거를 단순하게 내가 어디서 들은 얘긴데 라고 얘기했다면 웃자고 할 수 있는 얘기지만 나의 경험담이라고 확실히 기정사실을 전제를 깔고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은 많은 시청자들이 당연히 사성장군을 농락해갖고서는 영창이 갔구나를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예.